자, 오늘은 연립방정식의 첫 시간입니다. 연립방정식의 첫 시간에는 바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뜻과 그 해의 의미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1차 방정식은 미지수가 한 개였어요. 그죠? 그런데 이제 2학년이 됐으니까 그에 걸맞게 좀 더 복잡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배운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지금 살펴보겠는데요. 자, 1점 슛과 2점 슛을 합하여 13득점을 하였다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모르는 것은 각각의 성공한 골수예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1점 슛을 X개, 그죠? 성공했고 2점 슛도 얼마큼 성공했는지 몰라요. Y개 성공하여 총 득점수가 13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사이에서 관계식, 등식을 찾아낼 수 있겠죠. 자, 1점짜리를 X개, 그럼 몇 점입니까? 그렇죠. 1 곱하기 X니까 X가 되겠죠. 자, 2점짜리 Y개, 그럼 몇 점입니까? 그렇죠. 2 곱하기 Y, 2y가 되겠죠? 이것을 더한 값이, 이것을 더한 점수가 몇 점이 되었다? 13점이 되었다. 이것과 같아졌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주어져 있는 실제 상황을 우리가 미지수, 문자 x, y를 사용하여 등식으로 나타냈더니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1학년 때 등식의 종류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었습니다. 등식의 종류. 등식에는 그냥 등식, 그죠? 그냥 등식은 예를 들어서 문자가 없는 거, 1 더하기 2는 2, 3, 뭐 이런 거라 그랬죠? 그 다음에 뭐 방정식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방정식의 경우에는 x가 들어가는데 x 더하기 1은 3, 이와 같이 어떤 특정한 x값에 대해서만 참이 되고 그렇지 않은 값에 대해서는 거짓이 되는 이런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항등식이라는 것도 배웠었습니다. 항등식이라는 것은 그렇죠. x 더하기 x는 2x처럼 x에 1을 넣든 2를 넣든 어떤 값을 대입하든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방정식 이런 거 기억나실 겁니다. 이때는 미지수가 하나였어요. 그죠? 자, 근데 지금 주어져 있는 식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등호가 들어있으니까 등식 맞죠? 그 다음에 미지수가 들어있으니까 방정식도 맞아요. 그런데 지금 좌우변을 비교해 보니까 자, x나 y 값에 아무 값이나 집어넣으면 13이 됩니까? 그렇지 않죠. 예를 들어서 x에다 1, y에다 1 한번 넣어봅시다. 그럼 1 더하기 2는 3이 되겠죠. 13 안 되죠. 그렇죠. 이와 같이 아무 값이나 집어넣는다고 해서 등식이 성립하지 않으므로 이것은 특별한 x, y 값에 대해서만 등식이 성립하는 바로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방정식이고 그 다음에 미지수가 몇 개? 두 개. 그래서 이와 같은 방정식을 우리가 미지수가 몇 개인? 두 개인. 몇 차 방정식? 1차 방정식이라고 해줍니다. 왜냐하면 x, y에 대한 차수가 모두 1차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와 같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x 항이 들어있고요. 1차 항 플러스 2y, y에 대한 1차 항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13을 좌변으로 넘겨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3, 상수항은 0. 그래서 는 0꼴로 정리했을 때 이 좌변이, 그렇죠? 이 좌변이 x, y에 대한 1차식, 그렇죠? 1차식의 형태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일반꼴로 나타내면 x항도 들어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y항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상수항은 0꼴로 정리되는, 그래서 a, b, c는 어떤 상수, 그죠? 상수인데, 자, x항이나 y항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a는 0이 아니고, 그쵸? b는 0이 아니다 라고 정리되는 꼴을 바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3x 플러스 y는 0. 그렇죠. 얘는 어떻게? 그렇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는 0인데 x의 계수가 지금 3이고, 그러니까 a가 3인 경우죠. 그죠? b, y의 계수는 1이고요. 자, c는 뭐예요? 없죠. c가 0인 경우입니다. 따라서 맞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얘는요. 이것도 역시 는 0으로 정리되어 있는데, 자, a가, 그렇죠. a가 1인 경우죠. 그죠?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2, c가 마이너스 4인 경우죠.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 자, 이 경우는 지금 x항은 지금 2x라고 해서 a가 2가 맞는데, 자, y항 보세요. y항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이거는 b가 0이 돼버려요. b가 0이면 안 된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얘는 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이 경우. 자, 이 경우는 지금 능령꼴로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정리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 4x 플러스 y 마이너스 y 플러스 7은 0. 능 0꼴로 정리해준 다음에 좌변을 정리해 보시면 플러스 y 마이너스 y 또 없어지죠? 그러면 4x 플러스 7. 자, x항과 상수항만 남기 때문에 역시 이 경우도 안 됩니다. 자, 이 경우는요. 자, 이 경우는 좌변을 옮겨서 x제곱 플러스 3y 마이너스 4는 0으로 정리했더니, 자, 는 0꼴로 정리해보니까 x제곱항이 있죠? x항이 있어야 되는데 x제곱항이 있어요. 이건 2차항이라고 그랬죠. 2차항이 들어간 경우는 1차 방정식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x의 값이 자연수일 때 x 플러스 2y는 7이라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xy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대입해서 자연수란 제한이 있으니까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x에다 먼저 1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x에다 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2y는 7을 만족하면 되겠죠? 그럼 2y는 그렇죠. 7 빼기 1이니까 2y는 6. 그래서 y는 3이 나옵니다. 아, 3. 그쵸?
그래서 x에다 1, y에다 3을 대입하면 참이 되네요. 자, 그 다음 2번 2를 넣으면 x에다 2를 넣어볼게요. 그럼 2 더하기 2y는 7이 돼야 되니까 2y는 그렇죠. 7 빼기 2 돼서 2y는 5가 돼야 됩니다. 그럼 y는 2분의 5가 돼야 되죠? 자, 2분의 5는 자연수가 아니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구하려는 값이 아니네요. 자, 그 다음에 x에다 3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에다 3을 넣으면 3 더하기 2y는 7이 됩니다. 따라서 2y는 그렇죠. 4가 되고 y는 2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y는 2. 자, 아이고 xy 자연수가 맞네요. 그죠? 그 다음에 x에다가 4를 대입하면 역시 4 더하기 2y는 7이 돼서 2y는 3이 돼요. 그럼 y는 2분의 3이 되겠죠? 분수가 나와서 역시 이것도 만족하는 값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5를 대입하면 5 더하기 2y는 7이 돼서 2y는 2가 됩니다. 그래서 y는 1 나오죠. 1. 그죠? 자, 그 다음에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요. 그죠? 왜냐면 더 줄어들게 되겠죠. 6을 집어넣으면 6 더하기 2y는 7이니까 2y는 1이 돼서 y는 2분의 1. 그렇죠. 더 작아지죠. 그 다음에 더 작아지겠죠. 그죠? 한번 7까지만 넣어볼까요? 7을 넣어보면 7 더하기 2y는 7이 돼서 2y 값이 0이 되네요. 그래서 y는 0이 나옵니다. 자, 점점 점점 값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아하, 더 이상 할 필요 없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값은 x, y 둘 다 자연수인 값이죠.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참이 되게 만드는 값을 x, y 둘 다 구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순서상으로 적어줍니다. 그래서 x를 앞에 1, y를 뒤에 3 이와 같이. 그 다음에 3, 2, 그죠? 그 다음에 5, 1 이렇게 적어주는 형태를 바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해라고 이야기해줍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해를 구하는 것을 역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푼다. 그죠? 방정식을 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1학년 때 배웠던 것과 똑같은 뜻이 되겠죠. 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